아이고, 그래서 사과라고 하려면 a를 붙여야 될까, the를 붙여야 될까?
The.
A를 붙여요.
어,
쌤이 사과라고 얘기했을 때 너도 사과라고 알아들었지.
네.
하지만 우리가 머릿속에 떠올린 사과가 정확하게 동일한 하나의 대상이라고 얘기할 수가
아, 없어요.
있어, 없어? 없어요. 근데 야, 있잖아. 쌤이 어제 준 그 사과라고 얘기할 때는 우리가 떠올리는 대상이 딱 하나가 되겠지.
The. 네.
그럴 때를 the를 쓰는 거야.
아하,
그래서 그것이라고 의미 지칭이 가능할 때는 정관사 the를 쓰는 거고, 그냥 일반적인 세상에 널려있는 모든 것들 중에 하나의 의미를 나타낼 때는 a나 an을 쓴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서 명사 앞에는 단수냐 복수냐를 먼저 표시를 해줘야 되고, 단수를 쓸 때는 특히 어떤 특정한 명사 앞에서는 the와 같은 정관사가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게 일반적인 관사의 규칙인 거고, 그러면 비를 가지고 이 비, 저 비, 그 비 하고 지칭할 수 있을까?
아니요.
아니죠. 그리고 the earth, 지구는 세상에 하나밖에 없죠. 근데 이거 이 지구, 저 지구, 그 지구라고 지칭할 수가 없어요.
없어요.
근데 영어에서 또 the라는 정관사를 언제 쓰냐면 좀 그 영어권 문화에서 문화적으로 약간 신성시하는 것들, 그리고 세상에 유일무이한 거, 아니면 뭐 악기와 같이 약간 종교적인 베이스가 깔려있기 때문에 그 문화권에서 조금 신성시하는 것들에는 또 the라는 정관사를 붙여줘요.
네. 아,
그래서 여기서는 그 비가 아니고 그냥 비를 얘기하는 건데 굳이 정관사를 붙여준다라는 규칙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네.
The earth라고 쓴다고 해서 우리가 그 지구라고 해석하지는 않잖아.
네.
그런 규칙들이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돼요. 그래서 비가 멈췄어 라고 이 문장은 주어 동사만으로 문장이 이루어진 구조였어요. 두 번째 볼까?
네. 어, I fell down. Fell이 무슨 뜻이죠?
Fall의 과거형. Fall, 떨어지다.
그니까,
그래서 waterfall이 영어로 waterfall이 우리말로는 뭘까?
어, 물이 떨어지다?
근데 명사니까 뭘 가지고 저런 이름을 붙였을까 생각해보면
물을 통해서 이제 떨어지는 놀이기구?
폭포.
아,
그럼 떨어지다라는 fall이 갖고 있는 뜻 기억할 수 있겠죠.
네,
근데 또 영어에서 특징 중에 하나가 동사 한 단어로 동사의 뜻을 나타내기도 하지만 동사가 요거는 이제 down, up, down 이런 것들 이제 부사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런 것들이랑 합쳐져서 한 단어로 의미를 갖는 것들이 있어.
네, 네.
요거는 come은 무슨 뜻이야, 아까 우리?
오다.
오다죠. 근데 come이 out이랑 같이 쓰였어. 그럼 무슨 뜻일까?
그, outcome이 결과, 성과,
맞아. 그건 결과 맞는데 come out은 동사로 오는 건 오는 건데
바깥으로 오다?
바깥으로. 그래서 우리말로 딱 한 단어짜리 동사가 있어.
나가다?
맞아. 나오다.
아,
우리말에서는 오다라는 동사 앞에 글자 하나를 붙여서 조금 다른 동사를 만들어. 근데 영어에서는 부사 하나를 뒤에다가 덧붙여줘서 조금 다른 의미의 단어를 만들어.
네,
그 규칙을 이해하면 이렇게 두 단어로 한 단어 의미를 나타내는 동사들 의미 파악하기 조금 더 쉬워요. 그러면 fall이 떨어지다 혹은 떨어지다의 뜻이었어.
네.
근데 down은 무슨 뜻이죠?
음,
Up은 up and down.
위아래로.
그럼 down은 아래쪽으로 라는 뜻을 갖고 있는 부사야. 그러면 fall down 무슨 뜻일까요?
네. 아래로 떨어지다.
그래서 넘어지다 라는 뜻을 나타내.
아,
사람이 넘어지면 위치가 바닥으로 낮아지는 거잖아.
네,
그래서 fall down은 넘어지다 라는 한 덩어리 의미를 갖고 있는 동사에서 이런 것들은 한꺼번에 묶어서 동사 취급을 해줘요. 그래서 주어 I, fell down이 동사로 쓰였어.
네.
그 다음 세 번째 문장 볼까요?
어, my stomach,
Stomach.
stomach hurt?
Hurts.
뭐가 상처입었다는 건가요?
Stomach는 배, 위 라는 뜻이야. 우리 보통 배가 아파 라고 얘기하면 위가 아픈 거야, 장이 아픈 거야?
장?
장? 그치, 크게 보면은 위도 위장, 소장, 대장 이렇게 다 장 범주에 들어가는데, 그죠?
배가 아파요 라고 할 땐 보통 위가 아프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아,
그래서 stomach란 단어는 위라는 정확한 명사인데 우리 배가 아파요 랄 때 할 것처럼 그냥 배라는 의미로도 쓰여요.
네.
그래서 hurts는 다치다, 아프다라는 뜻. 그다음 해석이
된다요.
응?
돼요.
응. 그래서 이 문장의 의미는
그러니까 나의 배가 아프다.
우리도 배 아파요 할 때, 나 배 아파 라고 얘기하죠.
네.
영어에서는 그 말 그대로 my stomach hurts 라고 쓰기도 하고 아니면 I have a stomach ache라고 하면 이제 복통이란 뜻이거든.
네.
우리 뭐 복통, 치통, 두통 이렇게 있잖아.
네.
그래서 나는 복통을 가지고 있어. 이렇게 비슷한 표현으로 나 감기 걸렸어 라고 할 때 영어로 뭐라고 그러죠?
Cold.
Cold는 감기라는 명사고 문장으로 만들려면
I have a cold.
cold. 그래서 어떤 내가 가지고 있는 대상, 사물만이 아니라 병에 대해서도 영어에서는 have 동사를 쓸 수가 있어. 그래서 나 감기 걸렸어 라는 우리말 표현을 영어로는 I have a cold 라고 쓰고 마찬가지로 배가 아파요 라는 의미로 I have a stomach ache 라고 쓰기도 해.
네.
그리고 이런 식으로 my stomach hurts 라고 쓸 수도 있어요.
네.
그래서 얘는 my stomach이라는 주어 덩어리랑 hurts라는 동사로 이루어져 있어.
네.
어? 그러면 my는 왜 한꺼번에 묶었을까요?
음,
my가 무슨 뜻이지?
나의.
근데 나의라는 이 글자가 혼자 뭔가를 완성할 수 있을까?
아니요.
아니, 나의라는 말 뒤에는 뭐가 반드시 따라와야 돼?
그 명사가?
명사가 따라 나와야 돼서 이렇게 항상 명사랑 세트로 다닌 얘네들은 수식어 역할을 하지만 이 뒤에 있는 명사 단어를 수식해주는 것들이기 때문에 그냥 한 덩어리로 명사랑 세트로 묶어주면 돼. 그래서 여기서는 stomach 혼자가 아니고 my stomach가 주어로서 한 덩어리 표현이라는 거.
네. 네.
그 다음 문장 볼까요?